야, 한 10군데 정도 탐사해봤는데 삼치가 안 나오네요. 근데 여기 지금 갈매기들이 많이 날아다니고 있어가지고 일단 여기서 한번 다시 던져 보겠습니다. 우와, 첫 캐스팅에 히트! 우와, 첫 캐스팅만에 히트! 나이스! 와, 야, 진짜 10군데 찍어보고 드디어 나온다. 와, 오, 사이즈 좋아. 나이스. 한 마리. 와, 내 오늘 플라이어를 하나 오다 잃어버려갖고, 아유, 씨. 애들이 멀리는 없고 생각보다 가까이 있네. 야, 갈매기들이 막 수면에 막 처박네, 처박아. 히트! 나이스. 딱 스테이에 홀링 시킨데 딱 때려버리네. 우와, Ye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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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파도 때문에 손맛이 더 좋아. <laughs> 나이스. 아따, 빵빵하다. 콜치, 아우, 빠졌어. 야, 얘들 감다가 딱 기다리니까 탁 때리네. 계속 감으니까 안 물어요. 오늘 삼치 친구들이 입질이 예민합니다. 야, 이것들이 예민하네. 딱 메탈 떨어진 자리에 삼치가 막 우르르 튀더라고요 지금. 큰데도 안 물어. 어허, 오, 얘는 그래도 사이즈 괜찮네. 샤, 좋니.
아따, 입질 약다, 야가. 자, 새로운 포인트에서 처음으로 쳤어. 뭐야? 어이채. 아따, 예민하다, 예민해. 야, 머리 안 걸리고 눈에 걸렸네. 꼴치. 나이스. 우와. 와, 씨. 거의 바로 앞에서 무는데. 야, 뭐 나가리다. 에헤이, 씨. 들고 가실래요? <laughs> 회 안 먹어요. <laughs> 이 맛있는 걸 안 드시네. 아, 이상한데 입질이. 뭔가 이상한데 손맛이. 우와. 이야, 씨. 왜 나는 자꾸 이런 게 잡히노? 희한하네. 어우, 만지기 싫은데. 에이, 빨리 가라. 아, 던질 자리가 없겠네. <laughs>
던질 자리가 없어.
사이즈 좋다. 호, 온 동네방네 삼치 장난이. 자리가 없나?
자리가 없을 가능성이 있어요.
야, 완전 대멸치네. 자리가 있어? 던질 자리가 있나? 야, 내항에 멸치가 엄청나게 들어왔네. 내항에 멸치 엄청 많다. 부글부글 끓는다, 막. 오따.
히트. 그렇지. 와, 씨, 빠진다. 다시. 저. 오, 사이즈 좋은데. 오. 이야. 우와. 우와, 씨. 우와. 사이즈 좋다. 우와. 에이, 바지 다 젖었네, 씨. 야, 누나누나인데?
먹기가 힘들다.
그니까. 파도가 쳐가지고 먹기가 보통 일이 아니네. 어이구, 보일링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다네요. 통에 일단 담아. 나이스. 와씨, 아까 백사장보다 사이즈 좋네.
나 플라이어 갖고 올게.
플라이어 차에 있나? 아, 빠졌다. 빠졌는데 근데 바늘이 박혀붙다. 오호, 묵직하다.
뭐고?
신기술. 야, 저기 뭐 온대 갈매기 장난 아니다. 기가 막히네 진짜. 여긴 또 애들이 입질이 시원하네. 와, 시원하다 했는데 바로 숏 바이트. 그렇지. 자, 그냥 이거는 여기는 감기만 해도 무네. <laughs> 와, 묵직하다. 오우, 와, 와, 미치겠네. 파도가 쳐가지고. 우와, 꽤나 버틴디. 우와, 오우, 씨. 다 쓸리네, 다 쓸려. 우와, 우와, 들리나 이거? <laughs> 드래기 풀리노. 우와, 안 들린다. <laughs> 야, 헤비 땐데 안 들려.
우와. 우와. 야, 이거에 올려야 되나? 우와. 우와. 우와, 씨. 우와. 우와, 사이즈 봐라. 미쳤다.
좋다.
우와.
진짜 좋다 너는.
우와, 이 중삼치다, 이거는.
형 포항 가도 중삼치다 그거.
오씨. 올팔이야. 와, 사이즈 봐. 우와, 미쳤다. 안 들어온다, 안 들어와. 와, 땄어. 사이즈 기가 막히다. 우와, 지금. 아주.
몇 잘 쳤어요.
<laughs> 야, 그래도 그 짧은 순간 몇 마리 싹 나와버리네.
큰 게, 크긴 크건 되게 크네. 얘는 지금.
큰 거 한 마리 잡았으니까 만족합니다. <laughs> 사이즈 좀. 와, 멸치 사이즈가. 이야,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야. 아, 네, 13번째 포인트. 요, 제동방파제로 왔습니다. 후포방파제, 바로 밑에 있어요. 야, 오자마자 뭐 여기도 사이즈 좋은 삼치들이 나오네요.